맛있게 드셨어요?
네, 여기 수제비 정말 맛있네요.
아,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에요. 점심은 제가 대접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그럼 커피는 제가 쏠게요.
이강준의 씹어먹는 일본어 일상회화 이 탄. 자, 오늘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대접할게요. 자, 일본에서는 보통 이제 자기가 먹은 걸 자기가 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와 좀 반대잖아요. 뭔가 쏘는 분위기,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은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어때요? 레지나상은 자주 쏩니까? 아니면 얻어먹습니까? 자기가 계산합니까?
네, 사실 저도 이제 얻어먹을 때도 있고, 제가 이렇게 사줄 때도 있는데, 한번 얻어먹었으면 다음에는 이제 한 번은 이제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가끔은 이제 쏜다고 이야기를 할 때도 있고, 또 사실은 근데 이제 친구들끼리 이제 어디를 가게 되면요, 저희도 더치페이를 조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각자 먹은 걸 계산을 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자, 보통 요즘에는 이제 더치페이 문화가 되게 활성화돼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할 때에도 자기가 먹은 음식은 어, 자기 카드로 결제를 합니다. 자, 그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자, 뭐, 왜냐면 부담이 되잖아요.
음, 네.
매번 누군가가 사줄 수는 없는 거니까, 대접해 줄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쏘는 문화들이 <laughs> 있다 보니까 요런 표현을 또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번 표현을, 아, 이번 십삼 과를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문장 바로 들어갈게요. 맛있게 드셨어요?
美味しかったですか?
음, 오이시카타 데스까? 와, 이 표현은 진짜 자주 쓸 수 있겠네요.
네, 일단은 맛있다라는 뜻인 오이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이형용사의 과거형 이를 없애고 갖다 붙이는 거였습니다. 오이시카타 데스까? 라고 하면요. 맛있게 드셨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장. 네, 여기 수제비 정말 맛있네요.
はい、ここの수제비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와, 정말 이런 문장만 나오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여기 수제비 하면 고꼬노 수제비. 그 다음에 정말 맛있네요 하니까 여기서는 정말을 혼또니 오이시데스네 라고 했습니다.
네. 네.
자, 뭐 이거는 뭐 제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간결한 문장이네요. 자, 세 번째 문장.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에요. 점심은 제가 대접할게요.
美味しかったならよかったです。お昼は私がご馳走します。
야, 여기서는 이제 익숙하지 않은 문장들입니다.
네.
맛있게 드셨다니 라는 부분인데요.
美味しかったなら 요 나라를 쓰면요. 뭐뭐 하셨다니, 뭐뭐 하셨다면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요. 맛있게 드셨다니, 맛있게 드셨다면 다행입니다. 라는 뜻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美味しかったなら 라고 나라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카타 데스. 요카타 데스 다행이에요 라는 표현이죠.
네.
자, 그 다음에 점심은 제가 대접할게요.
네, 이 부분 형광펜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오히루는 점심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것이고 와타시가 고치소시마스 이 부분을 볼 건데요. 요 고치소시마스의 기본형은요. 고치소스루라고 해서요. 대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요 쏘다 한턱내다 라는 뜻으로 이제 고치소시마스가 나왔잖아요. 오늘 문장에서요.
네네.
네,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하지만 일본에서도 우리나라랑 이 같은 뜻인 비슷하게 사용하는 두 개의 단어, 하나는 고치소스루가 있고요. 하나는 오고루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요 오고루는요, 한턱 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쏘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뭐 돈을 내다, 지불하다에 다스도 있다는 거, 요거까지도 정리해 두시면 다양한 표현들을 활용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우리나라에서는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제가 살게요. 내가 살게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일본 단어로 이제 카우라는 단어, 사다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와타시가 카우네, 와타시가 가이마스네 라고 하면 될까요?
그렇죠. 안 되죠.
네, 여기서는요, 요 일본어의 카우라는 동사는요, 이제 쏘다, 한턱 내다의 의미가 아니라 그냥 물건을 사다, 구매하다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한턱 내다라고 이야기를 하실 때 카우를 쓰시면 안 된다는 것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부분이죠. 사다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카우를 써서 자, 내가 살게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아래 뭐 오고루든지 그 고치소시마스라든지 이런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주셔야 우리가 생각하는 한턱내다, 쏘다의 의미를 표현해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럼 커피는 제가 쏠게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じゃあ、行為は私がおごります。
자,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자, 이 표현은 그냥 통으로 외워야 되겠네요.
네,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いただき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 짝꿍이죠. 이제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그럼이라는 뜻의 じゃ가 나왔어요.
네, じゃあ라고 하면요. 그러면, 그럼이라는 뜻입니다. じゃ.
자, 그 다음에 コーヒー와 私가 여기는 또 대접하다의 의미가 아니라 おごる를 썼네요.
네, 여기서는요, 커피는 제가 쏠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론 여기서도요, コーヒーは私がご馳走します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おごる라는 동사도 이제 쓸 수가 있죠. おごります. 마스형을 사용해서 おごります라고 하면요. 아, 제가 쏠게요. 제가 낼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이 대접하다, 쏘다라는 그 의미의 단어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 문장들을 만들었으니까, 자, 이 두 가지 또 대접하다, 한턱내다 이 단어를 꼭 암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장을 한번 짚어봤으니까 입으로 따라해 보면서 머릿속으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美味しかったですか？
おいしかったですか? 네, 여기 수제비 정말 맛있네요.
はい。ここのスジェビ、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はい、ここの수제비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에요. 점심은 제가 대접할게요.
美味しかったならよかったです。お昼は私がご馳走します。
おいしかったならよかったです。お昼は私がご馳走します。잘 먹었습니다. 그럼 커피는 제가 쏠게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じゃあ、コーヒーは私がおごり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じゃあ、コーヒーは私がおごります。 자, 이렇게 연습을 해봤습니다.
네.
한 번 더 연습해보면 좀 더 입에 잘 붙을 것 같아요.
네, 계속 읽어보는 연습이 중요하죠.
한 번 더 연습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美味しかったですか？
おいしかったですか? 네, 여기 수제비 정말 맛있네요.
はい。ここのスジェビ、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はい、ここの수제비本当に美味しいですね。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에요. 점심은 제가 대접할게요.
美味しかったならよかったです。お昼は私がご馳走します。
오이시카타 나라 요카타 데스. 오히루와 와타시가 고치소시마스. 잘 먹었습니다. 그럼 커피는 제가 쏠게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じゃあ、コーヒーは私がおごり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じゃあ、コーヒーは私がおごります。 네, 이렇게 연습해 봤습니다. 바로 실전 테스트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셨어요?
네, 여기 수제비 정말 맛있네요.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에요. 점심은 제가 대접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그럼 커피는 제가 쏠게요.
네. 자, 이렇게 실전 테스트까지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서로가 훈훈한 분위기에서 서로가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서로에게 대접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얼마나 따뜻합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사실 계속 먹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어떡해요. 너무 배고픈 것 같아요.
네. 이럴 때일수록 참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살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네. 참아야 되겠죠? 네, 참아보겠습니다.
네.
네.
자, 거의 못 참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약간 말을 버벅이는 거 보니까 너무 배가 고프죠, 지금?
<laughs>
네. 아마도 지금 이 오디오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저녁 시간에 약간 출출한 시간에 이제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참으세요.
아니,
<laughs> 자, 지금 참으면 살로 안 가고요. 지금 먹으면 살로 갈 수가 있습니다.
커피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네, 커피도 참으세요. 네, 하루에 한 잔 정도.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농담입니다. 알아서 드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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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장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마미상과 또 강준상이 또 어떤 상황에서 또 어떤 대화를 하게 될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저희는 십사 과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